멀리 날리기. 또
난 더 멀리 날리기.
멀리 날리기 있어.
통과하기. 오래 날리기.
오래 날리기. 또 하나
뒤에 봐봐. 돌면서.
돌면서 고개를 하는 비행기 날리기 대회가 있었어. 우리는 왜 통과하는 비행기 날리기 대회를
멀리 날릴 수가 없어.
맞아. 우리 교실이 좁아서 멀리 날릴 수가 없었어. 그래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하기로 했죠?
통과.
통과하는 비행기 날리기 대회를 하기로 했어요. 이 대회에 맞는 체험 부스를 우리가 만들었잖아요. 자, 3D 펜을 이용해서 비행기를 만들 수 있는 곳을
일단 처음에는 진행하는 심사위원. 마이크로 1차 준비하세요.
이 친구는 누가 하기로 했었죠? 아, 오늘은 서연이가 하기로 했었지.
진행은 나는 점수를 적어주는 심사위원 하고 싶다. 다현이? 혜준이? 자, 둘 중에 누가 하면 되겠어? 가위바위보 해볼래요? 가위바위보! 자, 둘이 가위바위보!
안전요원을 하겠다.
안전요원
와우! 한 명. 심사위원 3명. 안전요원 3명. 나머지 친구는 뭐가 되나요?
관계!
자, 이제 체험 부스에서 정리를 하고 비행기 날리기 대회장으로 모두 모여주세요.
자, 선수들 여기 앉아주세요.
이거 원래 서연아. 아니야, 잠깐만. 여기 앉아서.
선수 먼저 소개를 해줄까요? 선수, 오늘의 선수는
혜성이, 강혜성,
강혜성. 인사. 자, 앉고 그 다음
장강주,
강강주.
이건우, 이건우, 정주환,
자,
무정현, 김도환.
한번 더 얘기해주세요.
우리 반 엄청 웃겨. 대회는 1차, 2차, 3차까지 세 번 날려서 점수가 가장 높은 사람이 1등이 됩니다. 1차 비행기 날리기 대회를 시작할 파란 선 앞에 서주세요.
이게 다 뜯어졌어.
누구야?
이름 불러주세요.
강혜성.
강혜성, 우리 강혜성. 우와!
장준수. 김도아. 이건우. 지금 0점이야.
어. 자,
모정현. 정주환.
자, 이제
비행기 준비해주세요. 2차 시작하겠습니다.
몇 점인가요? 100점! 와. 얘들아, 우리 50점에 들어갔는데 저기는 곱하기 2, 두 배라서 몇 점인가요? 100점! 마음을 가다듬고 준비 이제 마지막.
2차 시작하겠습니다. 모정현.
네, 우와, 모정현 백. 우와. 100이 안 되니까 이렇게. 자, 점수를 발표하겠습니다.
강혜성 0점. 김도환 0점. 이건우 30점.
못 자지.
모정현 200점. 정주환 0점.
그럼 1, 2, 3등 발표해 주세요.
1등은 모정현.
모정현 박수.
2등은
3등은 이건우.
아, 진짜 좋다, 좋다.
시상식을 하겠습니다. 1등 모정현! 오늘 걸어주세요.
아니야,
목걸이 먼저 걸어주고. 아이고, 앉아주세요. 자, 2등 장광주 박수!
사진 찍어요?
3등 이건우 박수!
야, 장광준! 위로해. 잘 안 찍어져.
낮춰줘야 될 것 같은데. 자, 이제 사진 찍어준다. 사진작가 박민선님께서 사진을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식에서 자,
웃어! 김치!
김치! 하나, 둘, 셋. 하나, 둘, 앉아! 비행기 날리기 대회를 드디어 했습니다. 어땠나요? 맞아. 재밌었어요? 비행기에 대해서 어땠는지 한번 물어볼게요. 자, 선수했던 주한이 비행기 오늘 접은 거에 만족하나요?
근데 선생님
왜 만족이 안 돼요?
빵점이라서요.
빵점이라서. 그러면 다음번에는 어떤 비행기를 만들 거예요?
정현이 비행기요.
정현이처럼 좀 더 얇고 뾰족한 거 말하는 거예요?
네.
어떤 점이 만족스러웠어요? 1등 돼서. 어떻게 접어서 1등이 된 것 같아?
장광준이 비행기 잡는 거.
아, 장광준이 비행기 접는 법을 너무 잘 가르쳐줘서 1등이 된 것 같아? 놀이를 하면서 내 역할을 스스로 다 잘한 것 같아요?
네.
잘 된 것 같아요? 이어서 너희가 놀이를 하고 싶어요?
네.
그러면 요거는 그대로 걸어 놓을까요?
네.
그러면 선생님이 교실에는 이걸 걸어놓고요. 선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10점부터 200점까지 비행기 날리기가 있으니까 다음번에는 멀리 날리기 대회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알겠나요?
네.